사랑합니다. 성도 여러분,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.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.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보라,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. 아멘. 자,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. 이사야 선지자가 자신 있게 명령하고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 위에 임했기 때문입니다. 그렇죠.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그래서 죄로 인해 망해버린 이스라엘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성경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표현했습니다. 여호와께서 이렇게 세상에 자신을 나타내심은 심판과 구원을 위한 것이었죠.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거나 죄를 심판하실 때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. 그렇습니다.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. 지금 죄로 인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이지만 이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의 백성을 회복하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 이 절에 보라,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, 한마디로 세상이 뒤집어지는 상황입니다. 지금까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분명히 예언하셨죠. 바벨론이 세상을 정복하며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것입니다. 그런 바벨론도 하루아침에 망하고 바사, 그 페르시아가 세상을 정복할 것입니다. 세상이 또 한 번 뒤집어지는 것입니다. 그런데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라는 말처럼 그렇게 뒤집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어둠 속에 있던 이스라엘, 예루살렘이라는 아주 작은 도시, 그 쥐구멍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는 것입니다. 여호와의 영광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백성 위에 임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런 회복의 날 이스라엘은 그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있을 수 있겠습니까? 죄로 인해 망해버린 그런 절망의 자리에서 슬퍼하며 낙심한 채로 그대로 있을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. 오히려 큰 기쁨이 임하고 낙심하던 심령에 희망이, 희망이 샘솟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그 영광의 빛을 감춰둘 수 없습니다. 꼭꼭 숨기려 해도 빛은 드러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습니다. 결국엔 드러나고 마는 것입니다.
그래서 그 빛에 죄악의 흑암 속에 있던 사람 중에서 빛을 찾는 사람들이 반응하게 되고 그 빛을 찾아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. 여기 삼 절에 나라들은 네 빛으로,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말이죠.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의 사랑, 살아계심과 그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. 그 은혜와 영광을 사모하며 절망하며 주저앉아 있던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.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. 사랑의 주님, 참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놀라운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역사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